자, 반갑습니다. 개폭격입니다. 쓰잘데없는 개폭격입니다. 자, 이번에는 두 번째 기적을 바라러 온 소울 브레이커 개폭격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에 또 패치하면서 뭐 여러가지를 주고 있어요. 저번 영상에서 영수도 하나 배우면서 한층 더 도약된 소울 브레이커를 볼 수 있었죠. 근데 열정의 반지를 실패한 그 뭐라 그래야 돼, 그 쓰디씀이 아직도 남아있어요. 혀끝에 아직도 있어. 큼큼하면은 맛이 아직도 나. 그리고 계열받는 게 이 정화의 돌 언제 10원 됩니까? 이거 빨리 안 팔리니까 얼른 10원 하세요. 내가 10원에 사가 줄 테니까 얼른 파세요. 이거 솔직히 정화의 돌로 뭐 만드는데 이거 누가 만들어요? 안 만들어요. 자, 정화의 돌 살 사람 나밖에 없습니다. 이 서버에 얼른 10원에 올리세요. 좋습니다. 자, 그 이후로 꾸역꾸역 키우면서 이번 또 패치 때문에 또 여러 가지를 받았어요. 아직까지 전설 변신이 없단 말이에요. 이제 좀 전설 변신을 슬슬 도전할 때가 됐다. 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이번에 또 이벤트로 막 뿌리잖아요. 쿠폰도 뿌리고 한번 쓰고 달려봐야죠. 그래도 에덴 서버와는 다르게 이거 오리진 서버기 때문에 좀 화끈하게 뿌릴 거란 말이에요. 집결의 바람반지, 뭐 이거는 컬렉션이죠. 리덕션 1 훌륭하죠. 집결의 탈것 상자, 이건 필요가 없고, 집결의 성장 지원 상자, 오리진 서버는요 같이 화끈하네요. 집결의 가오 써주고요. 확실히 클래스가 달라. 이거라니까. 이 맛에 본 서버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냥 확확 올려주잖아. 근데 요런 것도 의미가 없는 게, 에덴 서버에서 영웅 변신이면은 본 서버에서는 그냥 최소한 전설 변신이어야 되거든요. 아니 전설 변신 그 이상이어야 되거든요. 근데 이건 안 뜬다. 그렇게 뭐 크게 막 썩 기대하고 막 그러진 않아요. 너무 당연시하게 여기는 것들 있죠. 뭐 열정의 반지 75%라든지 너무 당연하게 성공해야 되는 것들이 실패하는 순간 그 오는 그 쓰디씀이 너무 커. 거의 일주일이 지난 이 시점까지도 나를 괴롭히고 있거든요. 아, 훌륭하네. 아, 지폰도 훌륭해. 얘는 아직까지도 지폰 뭐만 먹어도 개세져요. 봤죠 지금? 지폰으로 또 세진다니까요. 지폰 컬렉션 좀 빨잖아요. 성장해서 스증폭 오지게 빨아 제낍니다. 다음 거 막기 관통이지만 그 다음에는 스증폭이 4%예요. 또 세진다는 소리죠. 좋습니다. 자, 지금부터 메인 이벤트인가요? 클렉스 획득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아가시온도 물론 중요하긴 하지만 클렉스 획득권은 더 중요하거든요. 아, 근데 여기서 좀 빨아 제껴줘야 되는데. 와, 영웅이 하나도 안 뜨냐? 하긴 잔잔바리만 썼으니까 찌는 이거잖아요. 라스터 획득권입니다. 데스나이트 드디어 떴네요. 아, 언제 뜨나 했네.
내가 말은 안 했지만 아직까지도 데스나이트가 없는 상태였거든요. 이거 여왕개미 쓰고 있었거든요. 뭐 여왕개미가 마법 데미지도 올라가서 좋긴 해요. 근데 데스나이트는 스킬도 써주잖아. 그 펑펑 터지는 거 스킬 데미지 증폭 올라갔잖아요. 이게 다 데스나이트예요. 아, 그래 이거야. 데스나이트 껴야 돼. 그리고 이거 봐봐. 스증폭에 무증폭에 모뎀 4 올라가잖아요. 무조건 데스나이트야. 그러면은 얘를 융합을 좀 해줘야 되는데 융합할 게 없네요. 뭐 그나마 해봤자 여왕개미 정도인데 여왕개미도 되면 좋아. 왜냐면은 내가 심연의 대나가 없기 때문에, 전설이 없기 때문에 이거라도 껴줘야 된단 말이에요. 그럼 나 승증폭 5% 또 빨아가는 거예요. 그래! 괜찮아. 합성해서 또 먹어서 도전하면 되니까. 아, 세징 왜 이렇게 어렵냐. 본서버인데. 자, 여기서 영웅변신 떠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전설 도전할 수 있거든요. 적당히 해라. 괜히 불안하다. 괜히 불안하다. 너무 안 뜬다. 지금 파란색 하나 뜬 거 맞냐? 그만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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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반할리샤. 얘가 날 살렸다. 도전 한번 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저번처럼 실수하지 않습니다. 창고에 맡겨놓은 내 라크스톤 찾아올 거예요. 이게 신서버를 하면은 문제가 뭐냐면은, 아, 신서버가 아니라 본서버를 새로 키우면 문제가 뭐냐면은 템창이 너무 딸려요. 진짜 미쳤어. 이런 것들 있죠. 컬렉션 증표 상자들도 너무 너무 차지하고 템창이 너무 딸려. 야, 뭐야, 라크스톤 상자 개 많네. 뭐야, 나 획득권을 이미 만들 수가 있는데? 자, 얘네는 진짜 내가 오지게 실패했었나 보다. 그래, 아포스틸 그레이. 얘도 얘 컬렉션 좋은 애로 알고 있는데. 이런 거 진작에 빨아 제꼈어야 되는데. 카몬 에스터스까지요. 컬렉션 또 빨아가네. 아니, 뭐 오늘 방송은 컬렉션 쇼입니까?
지나친 절망, 지나친
그리고 아포스틸 그레이가 내가 알기로는 쟤도 스증폭으로 알고 있는데? 아, 근데 중복이 있어야지 융합이 되지. 치명타만 오지게 오르네. 막 그렇게 크게만 크리티컬한 걸 안 오르네요. 아, 크리티컬하지 않다. 크리티컬하지 않아. 진짜 크리티컬은 전설 변신이야. 진짜 크리티컬은 전설 인형이야. 나에게 크리티컬 샷을 갈겨주세요. 크리티컬하게 맞고 싶습니다. 내 아굴창을 돌려달라고요. 당장 돌려달라고요. 내 아굴창. 아굴창을 돌려주세요. 360도로 돌려주시라고요. 아씨. 아씨. 딱 봐도 개 순하게 생겼네. 또 실패네. 아, 이러면 좀 찜찜한 상태에서 바로 메인 이벤트. 그렇지. 이게 찐 메인 이벤트야. 여기서 영웅 한 2개 정도. 아, 영웅은 하나지만 컬렉션. 아, 잠깐만. 다 컬렉션인데 여기서도 설마? 설마? 아, 컬렉션. 물약 회복량. 아, 개쓰레기인데? 아, 똥쓰레기인데? 아? 잠깐만, 이거 좀 에반데? 어? 어? 좀 영양가 있는 거 나중에 오르나? 일단은 잔바리들 다 주고 이제 찐 진짜 알짜배. 아, 와, 이거 왜 이렇게 PVP가 많아? 마법 데미지 증폭. 이건 좋았다. 은총 소모량 감소. 아, 잠깐만.
야, 나 도전 못하나 설마? 아니 이거 하고 나서 결국 그거 뜨는 거 아니에요 또? 컬렉션 빠방맨 돼가지고 끝나는 거 아니야 이거? 어? 세 개는 또 줘야 되거든요. 세 개? 세 개. 그렇지, 두 개. 다당! 괜찮아요. 두 개 떴잖아요? 그리고 또 빨아갈 수 있어요 요걸로. 근데 여기서 이제 중복 안 뜨면은 도전 못하는 거고. 뭐 주냐? 아, 또 컬렉션이네. 아, 좋은 건데. 아, 좋은데 좀 찜찜함?
지나친 절망, 분노, 지나친 절망,
콘? 아니 컬렉션을 너무 짜잘하게 주니까. 아, 모뎀이 좋았다. 근데 본서버도 똑같이 이거 하거든요? 근데 전설 계승자의 서 이거 도대체 어디서 주는 거야? 이 유실된 전설 계승자의 서 이거 어디서 주는 거예요? 어디서 얻은 거야 나 자꾸? 어디선가 자꾸 줘. 아, 1, 2 퀘스트에 있구나. 은총 소모 1000 하면은 계속 주는 거였구나 이거. 아예 막 써도 되겠네. 아, 그리고 본서버는 이거 집결의 아크스톤도 줬잖아요. 맞다 맞다 맞다. 여기서 전설 클래스 얻을 수 있다. 아하, 내가 진짜 기다렸던 게 이거였거든요. 깜빡하고 있었네. 이겁니다. 근데 나중을 생각해서 또 컬렉션 마스터키를 생각할 수도 있어요. 컬렉션으로 또 야무지게 요거 빨아가는 것도 좀 좋을 수도 있어요. 아, 이게 좀 고민이야. 이거는 댓글 반응을 보고 할게요. 여기서 전설 클래스 선택 획득권을 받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은 컬렉션 마스터키를 이용해서 컬렉션을 올리는 게 좋을까요? 장기전으로 봤을 때는 얘가 맞거든요? 아, 근데 지금 당장으로 봤을 때 또 이게 맞아. 아, 이것 때문에 미치겠거든요? 자, 여러분들이라면은 뭘 선택할지 댓글로 좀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인트로드 감식 증표 요것만으로도 많은 거 빨아제낄 수 있거든요. 라고 하기에는 아, 내가 이미 다 샀구나. 언제 샀냐? 헐, 나 이렇게 부지런한 캐릭터였나요? 아, 나 이거 샀었구나. 아씨. 아, 전설 도전 못한다고? 전설 도전 못한다고? 그만해라. 여기 있네. 요걸로 빠져. 전설 도전 못한다고? 적당히 해라. 전설 도전 못한다고? 그만해라. 진짜 그만해라. 화난다. 전설 도전 못한다고? 아, 전설 도전, 아, 개망했네 진짜. 뭐야 이게.
지나친 절망은 분노를 낳.
아, 뭐 욕까지 와서 이렇게 밋밋해져 갑자기. 보자. 파랑색 두 개. 여기서 파랑색 두 개 뜨면 되잖아. 파랑색 두 개. 그렇지. 하나도 안 뜨네요. 다음에 해야겠다. 이게 안 뜬다고? 아니 직결의 아크스톤 왜 씨 나 1000개밖에 안 주냐. 아씨. 아, 좀 더 주지. 아, 너무 짠데? 아, 이거는 좀 여러분들 많은 따뜻한 댓글 좀 부탁드릴게요. 아, 이거는 좀 고민을 해야겠다. 나 혼자서 해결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분명 이걸 했다가 또 요거를 옴팡치게 먹을 거기 때문에. 자, 그러면은 우리 소울 베커는 없네? 아, 뭐야. 아, 도전도 못하고 이게 뭐야.
와, 뭐 하나 잃어놓은 게 또 없네. 아, 에덴 서버는 겁나 세졌는데 얘 뭐야? 아니, 사냥터를 어디 옮길 수도 없고. 아, 야, 기대 만빵하고 왔는데. 아니면 저 정화의 돌이라도 좀 어떻게 해라. 아, 진짜 정화의 돌 진짜 개빡세 죽겠네 진짜. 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거 살 사람 진짜 여기 서버에 나밖에 없어요. 여기 어디냐면요, 여기 에리카 1서버입니다. 진짜 에리카 1서버 정화의 돌 파시는 분들, 이 서버에서 이거 살 사람 진짜 나밖에 없어요. 얼른 올리세요. 얼른 10원에 올리세요. 진짜입니다. 진짜 나밖에 없어요. 나중에 내가 딴 사람한테 이거 사잖아요? 그럼 더 이상 이 서버에서는 정화의 돌을 살 사람이 0명이에요. 아, 그리고 방금처럼 제가 지금 마을 갔다 왔잖아요, 습관적으로. 근데 이게 아니라 지금 이제 여기 필드에서도 에덴 스킬을, 뭐 에덴 이거 퀘스트 받을 수 있다 그랬거든요? 어디서 받냐 이거? 맨날 가기 귀찮았었는데 스케줄에 있나? 어디서 하지? 아니, 여기서 신탁 어떻게 받아? 여기 있다. 전체 신탁. 와, 여기 나오네. 와, 깔끔한데? 전체 신탁. 여기서 아덴. 야, 훌륭한 거 보소. 아, 이렇게 바꾸는 거야? 오. 야, 근데 이거는 진짜 괜찮았다. 아, 근데 이런 거를 좀 진작에 하면 되는데 일부러 안 하는 거겠죠? 좀 살짝 불편하게 했다가 에따 편해져라 뭐 이런 느낌인 거겠죠? 아이, 너무 편해졌어요. 좋습니다. 자, 어찌됐든 사냥은 계속 망가세 분지에서 해야 될 것 같고, 아, 얘가 세질 수 있는 게 뭐 있냐. 명코로 할 수 있는 것도 없고, 키운 지 얼마 되지 않아가지고 파괴된 성체 그거 석도 없습니다. 3천만 개야. 아, 지금 몇, 1200만 개? 야, 이것도 아직 멀었네. 이거 성체석 8개밖에 없는데. 아, 아니 근데 본 서버는 좀 빠르게 명코 모을 수 있는 방법 없나? 아, 그래도 나름 본 서버인데? 아, 좀 빡세네. 이거나 할까? 이거 뭐 주냐? 여기서 계승자수 상태에서 뭐 좀 할 수 있냐? 오, 많이 오르네? 퀵스펠? 시전속도? 얘는 시전속도가 필요 없잖아요. 그럼 어택 스피드잖아. 공속 올리면 되잖아. 아, 이거 나쁘지 않은 거 오르는구나. 이거 몇 프로야? 5%야? 근데 얘 또 아데나도 부족해가지고 이 감사제 제작 전설 아크스톤도 못 받거든요? 이거 너무 비싸. 2억이야 벌써. 내가 가지고 있는 돈 다 써야 돼요. 이거 너무 비싸. 나중에 사. 아, 근데 소울브레이커 너무 아쉽다. 뭔가 화끈함이 없네. 아니, 그리고 이거, 아니 이거 감사증표으로 다 썼는데 이거 뭘로 바꿔 이거. 씨. 아니, 쓰잘데기 없는 거 뭐야, 쓰잘데기 없는 것들밖에 없어가지고 얘가 이거 뭐 영원의 돌, 요정의 돌, 태고의 돌 이거 뭐 쓸데가 어딨어. 이거구나. 아, 은총의 선물로 바꿔먹는 거구나. 아, 이러면 나쁘지 않지. 아, 아무튼 좀 뭐라 그래야 되지? 좀 살짝 좀 뜨뜻미지근하게 우리 소울 100건은 끝났네요. 솔직히 에덴 서버에서 결과가 너무 좋아가지고 얘도 살짝 기대하고 접속했는데 아, 좀 전설 변신이나 인형이라도 빨아갈 줄 알았는데 이게 좀 컸다. 이거 아크스톤으로 나는 당연히 이거 전설 받고 행복해 하려고 그랬는데 이 컬렉션 마스터키가 너무 크다. 이거 4개만 하더라도 운 좋으면은 여기서 뭐 스증폭 5%로 올릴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2개짜리 스증폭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아니면 뭐 3개짜리 스증폭에다가 1개짜리? 그런 거 없네. 2개짜리 스증폭 없나? 2개짜리 스증폭은 없네. 뭐 아무튼 뭐 여기서 또 스증폭을 또 빨아갈 수도 있는 거라서, 아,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거는 뭐 댓글 보고 따라가는 걸로 하고, 자, 그럼 저는 오늘 일단 소울 브레이커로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뜨뜻미지근하다. 에이, 영양가 없다. 그럼 뭐 어쩌겠습니까? 근성으로 해야겠죠. 그럼 다들 특템들 하시고요. 나는 물러갑니다. 안녕.